안녕하십니까. 먹는 천연 구강 파우더를 클리닝 타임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 바른의 김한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치아가 있는 사람은 누구나 매일 치약과 칫솔을 활용한 양치 혹은 구강세정제를 활용해서 치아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외부 점심 식사를 한 뒤에 공중 화장실이나 비행기나 기차 같은 이동수단, 그리고 급한 미팅이 있을 때 같은 상황에서는 제품을 사용하기 좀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양치나 구강세정제 같은 경우에는 모두 공통적으로 뱉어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왜 뱉어야 되는지 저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면은 이러한 구강세정제나 치약의 성분으로서는 이렇게 섭취할 수가 없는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을 만약에 섭취하게 된다고 하면은 인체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제품의 원료에 사용되고 있는 이 원료들은 얼마 전에 인터넷에서도 좀 매체에서 화제가 좀 되기도 했는데요. 구강세정제가 무좀까지 치료가 가능하고 또한 비듬이나 머릿니까지 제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사실 저희 딸이 초등학교 6학년인데 이 내용을 얘기해 줬더니 와, 아빠 개이득 아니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게 개이득인 상황인지, 물론 사용의 확장성에 대해서는 물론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지만, 다르게 생각하면은 우리는 무좀, 인체에서 가장 제거하기가 힘든 병균 중에 하나라는 무좀이나 비듬, 그리고 살아있는 생명체인 머릿니까지 제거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을 우리는 입속에 넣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물질들을 과다하게 사용하거나 오남용하게 된다고 하면은 다음과 같은 구강 건조증이나 구내염, 그리고 치주질환 같은 이런 질병들을 유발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구강세정제 시장이 2009년부터 2016년까지 약 3배 정도 성장하고 있는 사이에 실제로 구강질환으로 인해서 병원에 방문한 환자의 숫자 역시 유사하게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나 저희 팀원들도 이런 강한 구강세정제의 성분 때문에 좀 고생을 좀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모여서 누구나 안전하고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자 저희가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제품의 단점을 극복하고자 장소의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렇지 않으려면 뱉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뱉지 않으려면 먹을 수가 있어야 되고요. 먹으려면 당연히 인체에 안전한 성분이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클리닝 타임은 여러분들이 지금 몇 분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데요. 기존의 치약이나 구강세정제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들을 8가지 식품 성분에서 추출해서 그렇게 혼합하여 만든 제품입니다. 이 성분은 100% 천연 성분이라서 안전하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화장실이나 세면대 같은 제한된 공간이 아닌 운동 중이나 운전 중이나 사무 중이나 언제 어디서나 사용이 가능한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기존 제품과는 달리 액체가 아니고 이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제품을 입안에다가 두세 번 정도 털어 넣고요. 10초에서 20초 입안에서 가볍게 입안 골고루 한 번씩 돌려주신 다음에 삼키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이렇게 먹는 방법과 물과 함께 지금 교수님께서도 물이랑 같이 섭취를 하셨었는데요. 물이랑 같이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치약 대신에 혹은 치약의 보조제로서 사용하는 세 가지 사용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라고 저희도 의문이 들어서 저희가 임상 실험을 진행했었는데요. 저희 제품을 하루에 3번, 4일 정도 사용했을 때 구강에서 충치나 잇몸 질환균을 유발하는 세균을 29%에서 100% 균별로 감소하는 효과가 나타난 제품입니다. 또한 저희가 구취와 관련된 그런 실험을 진행했었는데요. 입에서 구취를 유발하고 있는 트리메탈아민이라는 성분에서 제품은 10분 안에 약 90% 정도, 그리고 위장에서 올라오는 악취 물질 중에 하나인 메틸메르캅탄에서 1시간 내로 약 88%의 구취 감소 효과가 나타난 제품입니다. 또한 저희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제품을 연구하고 개발하기 위해서 서울대학교 치과병원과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이종훈 교수팀과 함께 기술 파트너십을 맺어서 지금 현재 뮤탄스균에 대한 in vitro 실험과 황화수소에 대한 임상 실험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한 주식회사 바른은 2015년에 설립한 기업으로서 좀 다소 좀 오래되긴 했는데요. 저희가 제품을 연구 개발하는데 1년, 그리고 저희가 5개국에서 테스트 마케팅을 하는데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 저희가 2018년 5월에 제품을 최초 출시했습니다. 저희는 팁스 운영사인 퓨처플레이에서 시드 투자를 받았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한 뷰티 기업인 아모레퍼시픽 포트코 기업으로 들어가서 지금 현재 아모레퍼시픽과 함께 마케팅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식품연구원 출신 대표이사와 그다음에 질병관리본부, 그다음에 정식품, 베지밀로 유명한 정식품, 식의약 부분에서 이제 경력을 갖고 있는 그런 저희 연구소장님, 그리고 질병관리본부에서 행정일을 보고 있는 저희 오퍼레이터와 제약과 제약회사에서 세일즈를 하시는 그런 저희 세일즈 분, 총 4명이서 바른 사람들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제품을 5월 달에 최초 런칭을 하고 7월 달에 제품을 리뉴얼하여서 지금 현재 인터넷상에서 저희가 제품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품이 좀 아무래도 좀 생소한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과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상황에 대한 그런 홍보 영상을 제작하여서 지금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좀 업데이트가 이틀 전인데 조금 업데이트가 됐는데 지금 페이스북에서는 약 3만 view, 유튜브에서는 약 5천 view 정도의 지금 view가 형성하고 있으며 저희가 구매 전환을 유도하여서 지금 현재 약 2%의 구매 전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까지 마케팅 활동을 벌인 결과 왼쪽에 있는 기업과 지금 현재 입점이 확정되어서 아모레퍼시픽의 경우 지금 아리따움이라든지 이니스프리에 지금 저희가 OEM 제품을 공급하려고 지금 계약을 체결을 하였으며 카카오 메이커스와 롯데마트, 올리브영 등 사실 오늘부터 올리브영 같은 경우는 막 판매가 시작해서 어제 생산을 맞추느라고 사실 밤을 새서 지금 왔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기업들과는 현재 제품 납품을 위한 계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구강세정제 시장의 규모는 약 11조 2,500억 원입니다. 요즘 제품의 출시 트렌드를 보면은 화학 성분을 줄이고 천연 성분의 비중을 높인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으며 액체 형태를 벗어난 스프레이, 캔디, 분말형 같은 다양한 제형의 형태의 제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인 리스테린의 경우 액체 형태를 벗어나서 스프레이, 필름형 같은 제품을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개발하여 출시하고 있으며 그 결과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판매를 하고 있는 글로벌 구강세정제 시장 기업이 되겠습니다. 현재 아시아 시장은 구강세정제 시장 중에서 가장 성장률이 가장 큰 시장입니다. 실제로 1인당 구강세정제 지출 비용을 따지면은 유럽과 미국에 대비해서 매우 낮은 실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소득의 증가로 인해서 구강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실제로 시장이 성장하고 있고, 실제로 유노모니터에서 조사를 한 결과 2021년까지 전체 구강용품 시장 중 중국의 경우 약 토탈 137%의 두 자릿수의 높은 성장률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수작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제품 생산 방식을 반자동화, 그리고 연구시설 구비, 그리고 저희가 현재 가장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는 마케터 영입을 하여서 현재 저희가 글로벌 시장과 국내 시장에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투자유치 활동을 벌이고 있으며 약 투자 규모는 Pre-Series A인 약 5억 원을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저희가 제품 개발이 완료된 파우더 제품뿐만 아니라 올해 11월에는 타블렛 그리고 일회용 스틱 제품을 개발을 지금 앞두고 있고요. 2019년 내년 1월에는 키즈 제품과 껌 그리고 겔 타입의 제품을 출시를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2019년 내년 하반기에는 사람뿐만 아니고 반려동물의 구강까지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 현재 개발 중이며, 궁극적으로는 저희는 현재 지금 제품을 사용을 하면은 구강과 인후까지 케어가 되는 제품입니다. 하지만 점차적으로 아래로 내려가서 구강과 인후, 소화기관, 호흡기관, 배설기관까지 토탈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 저희의 주된 목표입니다. 근데 저희가 2018년에는 매출을 약 1억 500만 원으로 측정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제품을 런칭하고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된 7월부터 지금 현재 매출을 측정한 결과 약 70%인 지금 현재까지 7천만 원의 매출을 보이고 있으며, 저희가 국내 시장에 본격적으로 런칭이 되고 수출이 이루어지는 2019년부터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되어 2024년에는 약 720억 원의 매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제품에 대한 IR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소비자들에게 자연을 선물하는 그런 글로벌 구강 케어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